전 땅우야. 전, 전 땅우야. 저, 저, 전 땅우야. 안녕하십니까, 전 땅우예요. 오늘은 축구 직관을 왔거든요. 제 고향이 울산. 어렸을 때 울산 현대라는 팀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울산으로 직관을 온 건 아니고 오늘 울산 현대 대 수원 에프씨 경기가 있어가지고 수원 에프씨 홈 수원 종합운동장을 왔습니다. 따라단 따라단. 저 중간에 있는 거고 우측에 있는 게 내가 알기로는 배구장이고요. 여기 왼쪽이 야구장 수원 케이티. 네, 와가지고 한번 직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 안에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여기가 수원 홈이다 보니 좀 숨겨놓고 경기장 가서 옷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울산현대 예시쇼. 아, 네, 날씨가 상당히 좀 쌀쌀하네요. 하지만 응원을 하면 뜨거워집니다. 울산현대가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와, 제가 이게 눈이 안 좋아서 이 안경을 끼고 왔는데 상당히 뭔가 착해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아, 네. 금강산도 식후경.
음. 어, 우조지 개맛있다. 음. 오, 음.
선수단 입장! 울산! 울산 에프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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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수 입장. 푸른 깃발을 올리자. 수원의 숨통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승리하라 울산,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수원의 숨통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후반전에 과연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인지. 네, 어떨, 어떨 것 같나요?
질 것 같아요.
질 것 같나요? 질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닌데 한번 좀 더 응원을 빡시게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해 뜨니까 그나마 좀 따뜻하네. 맞지? 화이팅. 이제 후반전 시작 중입니다. 아, 유 이십이 세 룰러 윤재석 선수가 빠지고 루빅손 스웨덴 폭격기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정우영 홀딩 수비형 미드필더가 빠지고 이희균 선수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자. 가보자고. 역전. Yes, yes, sure. 울산 에이치디! 울산! 알레 알레! 이균의 동점골.
아, 뭘 보는데 볼 게 있나?
그 브이에이아르 보고 있습니다.
이희균! 이희균!
지금 골은 들어갔는데 브이에이아르 체크 중. 과연
왜, 왜, 뭐가 문제인데?
브이아르 체크하러 가네요. 좀 전에 들어갔던 이희진 선수 골은 취소됐는데 방금 전에 이제 핸들링 파울을 브이아르 여부를 본 다음에 갑니다. 피케이. 아이고 아이고. 제발 제발 넣어라. 동점.
라카바 보이죠?
지금 키키는 라카, 아, 키커는 라카바 베네수엘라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에 온 선수입니다.
가자! 아, 저 씨.
네. 좀 흥분 다 가라앉히시고.
저 백만 돈 받아 저거.
<laughs>
가자! 라카바!
네! 또! 아, 아까 흥분해가지고 동점골을 못 찍었네요. 어, 뭐야? 뭐 아쉽게도 일 대 일로 비겼네요. 근데 아까 피케이를 놓치면 안 됐었어. 아, 그리고 그 골치된 것도 어떻게 따지고 보면 골키퍼 차징이 아니었었는데 아쉽네요. 근데 이제 좀 원정 경기로면 뭔가 우리가 무요정이네.
어.
무승부요정. 아쉽습니다.
사실상 무뜨기가 제일 힘든 건데 그걸 계속 성공시키고.
그래. 음. 아이고.
괜찮아, 득실 없으면 돼.
맞아. 승점 일 점 챙겼습니다.
됐어, 됐어.
아, 근데 질 게임이 아니었어. 지면 안 되는 게임이야.
수원 몇 등인데?
어쩐 미치지. 아쉽습니다.
근데 네 구독자 중에 수, 수원 사람 있으면 어떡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건 인정. 아, 근데 춥다.
어떤 응원하는 팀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됐는데. 많이 추운데 좀 추운 편이야? 야, 아직 봄이 안 왔나 봐. 와. 어. 아무튼 아쉽네요. 아쉬워. 비겨서 더 추운 것 같다. 어? 저쪽이네. 어, 다시 서울 복귀해가지고 밥 먹으러 집으로 왔습니다. 친구 집. 방금 시켰는데 이제 와가지고 수제버거를 시켰거든요. 이거 상당합니다. 흉측해요, 흉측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턱발 뻔했다. 음, 어, 어. 맛있다. 음, 사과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좀 새로운데? 양파인가? 아닌데 사과 맞는 것 같은데. 오, 닭날개. 저는 이제 햄버거를 다 먹어갔는데 영훈이는 프렌치 프라이를 다 먹고 햄버거를 먹을 생각인가 봐요. 여러분들은 어떤 순서대로 먹나요? 보통 햄버거 먼저 먹지 않나? 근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왜 맥도날드나 이런 거 있을 때 같이 먹을 때 때로 붓잖아.
때로 부으면? 응.
근데 나는 햄버거 먼저 먹고 이렇게 먹는 타입이란 말이지.
응.
근데 <laughs> 어렸을 때는 다 배고프고 이런 것도 있잖아.
응.
나는, 나는 그렇게 먹어야 돼. 근데 꼭 약간 아껴둔 다음에 프렌치프라이를 먹고 먹는 애들 있으면
있지. 싸워서 이겨야지. 때려 넣어야지.
나도 모르게 막 먹고 막 이렇게 먹는다.
그럼.
그리고 한 친구가 있어.
어.
이 왼쪽 손을 들고 이걸로 먹어.
응. 어.
프렌치 프라이를.
어? 내가 아는 친구 같은데?
앞에 이니셜 얘기해봐.
근데 내가 아는 친구랑 네가 아는 친구랑 접점이 없어. 난 치읓.
음, 다른, 다른 친구네.
응.
아, 주, 한, 한 명씩 다 있구나.
있지, 있지.
그래서 난 그 못 참, 근데 이게 뭐라 하기도 좀 그렇잖아. 이 먹는 거 가지고 뭔가 쪼잔해 보이고 막 이런 게. 근데 조금 이건 너무 하지 않냐?
어, 나 하나 더 시켜.
아, 평화롭게.
응. 하나 더 시켜서 혼자 먹을 거니까 내 거 건들지 마.
아니, 애초에, 아.
응.
응?
다 먹었다.
야, 사과 아닌 것 같아.
양파인가?
양파. 양파가 달다.
응, 양파 달더라.
응.
마치 사과 같았어. 여기 친구 집인데 이거 다 먹고 여자의 흔적을 한번 찾아볼까요? 최근에 여자가 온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다고요?
예.
확실합니까?
예.
만약에 머리카락이 나오면 어떡하죠?
너 가지세요.
가지라고?
응.
고마워. 머리카락을 가지면 뭐가 좋지? 쓰레기지.
단백질이지.
먹으려고? 지금 나 단백질을 나한테 양보한 거야?
응.
사랑이네. 사랑해.
컨셉이 게이 아니래.
뭐라고요?
게이물이 네 컨셉 아니잖아.
나 게이 아니야. 단백질은 진짜 아무나 안 주는 거잖아. 근데 여자의 단백, 응? 그만하자.
<clears throat> 야, 네가 이렇게 먹었나?
그리고 응.
니 잘 사나?
이걸 어떻게 먹는데?
먹어야지.
이거 어떻게 먹는데?
깔끔하게 먹어.
아니 뭘 어떻게 깔끔하게 먹는데?
이렇게.
살이 있어?
니 잘 자랐구나. 니 요플레 뚜껑 핥아 안 핥아?
알지. 아니 이게 뭐가 있는데?
그게 맛있는 거라니까?
이건 그냥 반죽인데 반죽.
껍데기.
이거 먹는 사람 있어요?
그걸 다 먹어야 된다니까?
반죽 먹는 거.
요 끝에, 요 끝에 있지? 뾰족한데.
네.
이거 먹어봐라. 이거 되게 바삭바삭하다. 뼈인데 씹을 수 있다. 맛있다. 그거 고소하다.
기름 너무 많은데. 아 이걸 먹는다고?
날개는 다 먹어야지. 끝까지 먹어야지. 입도 안 댔잖아.
응.
닭에 입을 안 대는, 안 댈 수 있는 곳이 없다.
미안하다.
반성하자.
아니 근데 이걸 먹는 사- 먹는다고?
니 빼고 다 먹을걸? 니 지금 구독자 한 이백 명 되나?
응.
그분들 다 먹을걸? 니 빼고?
진짜 안 먹어.
진짜로 먹는다니까?
이렇게 한번 <clears throat> 한번 물어봐야겠다 진짜. 이거 쇼츠로 올릴게 내가. 해가지고
쇼츠가 더 조회수 많이 나오나?
그것도 있고 그 인스타 릴스에도 올려가지고 댓글 달리는 거 한번 봐보자. 안 먹는 사람 많다니까.
먹는다니까?
아 머리 마음에 안 드는. 아.
나 니 누구한테 자른 줄 아는데. <laughs> 내 친구잖아. 나 때문에 안 친구잖아.
아, 내 손질을 안 해서 그렇지. 손질하면 이쁘더라.
<laughs>
<laughs> 아, 나 왜 껴있는지 몰라, 순간적으로.
손질? 니 새끼야 걔한테 손절이다 임마. 니거 편집하지 말고 그대로 올려리. 봐야 된다. 그래야 걔도 각성할 거 아니야. 더 열심히 자를 거 아니야.
그리고 내 생각에 좀 재밌었어. 방금 전에.
그 와중에 각 보고 있다고?
<laughs> 유튜브 괴물 다 됐지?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비치는 그 머리를 봤거든.
똑같은데.
어? 어.
화면이나 네 머리나 똑같은데.
아니, 그니까, 그니까. 그거 보고 내가 얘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마음에 안 든다는 거잖아.
아, 그런 거다. 손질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손절부터 한다고?
<laughs> 아니, 손질. 절 말고 질.
네 머리 예쁘게 안 잘라주면 손절해버리는구나.
손질. 손질을 잘- 잘해야지. 근데 힘들었어. 그, 내 거 머리 자르기가. 상태가.
아, 그 친구 상태가 힘들었을 수도 있잖아.
아, 막, 이렇게 바쁘기, 바쁠 때 내가 좀 부탁해고 잘라준 거긴 해.
몇 시에 갔는데?
내가 잘못했다.
아니면 <laughs> 몇 시에 갔냐고.
아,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예약이 다 찼는데,
아, 시간 억지로 뺐나?
응. 내가 잘못했지. 또 그, 면도 해준다 했는데 면도도 안 해줬긴 했는데.
응.
사랑해.
이름 말하면 안 되겠지, 괜히.
뭐 어때?
이상해. 근데 침, 나 아직까지 침은 안 흘려.
괜찮아? 네 운동할 때 침 안 흘리나?
어.
크로스, 크로스핏 할 때 에 안 와.
아니, <clears throat> 근데 그런 친구들 많긴 한데 나는 아직까지는 이런 질질은 안 남았어.
그래? 어, 나 요즘 힘들어.
힘들면 언, 언제 흘렸는데?
최근에 반죽하는데
음.
뭔가 흐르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턱에 구멍 난 줄 알고 턱부터 만졌거든. <laughs> 턱부터 만졌는데 침 흘리고 있더라고.
아니, 음.
그래서 회사 동생이 형 괜찮아요? 그러길래 많이 힘들어요. 왜? 그러니까 형 지금 침 흘리고 계시네.
먹자마자 바로 눕기 국룰. 이러면 겁나 살찌죠. 하지만 행복하지.
행복 별거 없다.
예시쇼. 순간 저도 잠이 들어버렸네요. 일어나서 집에 가야지. 일어나서 집에 가야지. 아, 순간 잠들었네. 따뜻하니 좋으니. 와, 얼굴 그 당시에 부은 거 봐. 어, 근데 언제 가냐 집까지 좀 먼데. 그래서 혹시나 또 가다가 잠 올까봐 편의점에서 뭐 사는지 알아요?
하, 하이츄.
샤브 싸워 싸워 아이추 신맛 씹어야 맛이지. 잠 올 땐 씹어야 돼. 가봅시다. 음, 집에 잘 도착해가지고 씻고 이제 잘 준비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오늘 아쉽게도 울산현대가 비겨가지고 이겼어야 되는데 아쉽지만 너무 좋은 하루였다.
나는 이렇게 관리하는 남자다. 와, 근데 피가 안 통하네. Anyway, 오늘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해요. 예, 예, 쇼. 전땅우에요.
예셰쇼.